행운을 얻는 7가지 방법. 어떤 이가 하는 일마다 풀리지 않아 석가모니를 찾아가 질문하였습니다. 저는 하는 일마다 제대로 되는 일이 없으니 이 무슨 이유입니까? 그것은 너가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빈털터리입니다. 남에게 줄 것이 있어야 주지 뭘 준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해도 남에게 줄 수 있는 7가지가 있는 법이다. 첫째는 밝은 미소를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으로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것이다. 둘째는 공손하고 아름다운 말로 사람을 대하는 것으로 양보의 말, 사랑의 말과 칭찬의 말, 부드러운 말과 격려의 말을 하는 것이다. 셋째는 착하고 어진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으로 늘 따뜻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다. 넷째는 호의를 담아 부드럽고 편안한 눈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다. 다섯째는 몸으로 때우는 것으로 남의 짐을 들어준다거나 예의 바르고 친절하게 타인의 일을 돕는 것이다. 이것은 사람을 대할 때 친절하고 공손하게 하고 예의 바른 몸가짐은 타인에게 훈훈한 마음을 주는 것이다. 여섯째는 때와 장소에 맞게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으로 지치고 힘든 이에게 편안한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다. 일곱째는 편안하게 쉴 수가 있는 공간을 내어주고 굳이 묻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것이다. 내가 이 7가지를 행하여 습관이 붙으면 너에게 행운이 따르리라. 행운을 얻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였는데요. 석가모니께서는 이 7가지가 습관이 되어 실천하면 공덕으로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재물을 가지지 않고도 베풀 수 있는 7가지를 무재칠시라고 하여 자포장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알아보았습니다. 화환시, 언사시, 심시, 안시, 신시, 상좌시, 방사시 이렇게 해서 7가지를 말하는데요. 평소에 이 7가지가 습관이 되어 실천이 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실천이 안 되고 있다면 한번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